난 전생에 가오슝에서 살았던 것 같아. 아 진짜 언니. 아니 그 있잖아. 어, 어 저희는 리우허 야시장을 갈 겁니다. 어때? 고양이야. 뭐야? 어? 오이비주얼이 어? 좀. <laughs> 나 근데 이거 내 스타일인데 약간. 너이 <laughs> <laughs> 표정이 너무 좋아. 그래요. 행복해 <laughs> 언니, 전 죽는 거 아니야? 내가 넘버원이야 내 인생에 참, 감히 말하지만 넘버원 나 이렇게 돈이 안 없어서 그냥 여기 오려고 가오시 와도 돼 오늘의 일정은 사실상 오늘 이미 지금 6시가 넘었고 7시가 넘었고 그렇죠. 저희가 할수 있는 건 이제 저녁 먹는 것 밖에 없는데 그래서 생각한 게 저희가 야시장을 갈 거예요 야시장을 갔다가 우리 어. 또 비행기에서 이렇게 호우정 어. 하고 왔잖아 <laughs> 이러고 왔어 이러고 그래서 좀 마사지를 첫날에 원래 받아야 돼요. 아 어, 맞아요. 근데 언니 봐봐. 응? 어? 오른손 왼손 정해봐. 어. 오른손 루이팡, 오른손 어. 리우허. 오른손 왼손? 응. 왼손. 저희는. 리우, 리우허 야시장을 갈 겁니다. 뭐야, 어, 그게 무슨 논리야? 아니, 저기 사실 오른쪽이 네. 리우허였는데, 네. 내가 지금 순간 언니가 골랐는데 결론을 네. 내렸어. 루이판 같은 경우는 조금 로컬 분들이 굉장히 많이 가는 야시장이긴 한데, 음. 제가 볼 때는 내일 여행 이렇게 하다가, 밤에 이제 시민분들이 루이판 가라고 하실 것 같아가지고. 어차피 오늘은 리우허 야시장을 한번 가보도록 음. 하겠습니다. 야시장 가면 뭐 먹을 거야? 나 고기. 무슨 고기? 고기 류면 다 돼요. 단백질 부족이구나 어. 아, 약간 당 떨어져 당이 떨어지는데 고기를 먹는다고? 우리 그럼 야시장에서 대박 많이 먹자 <laughs> 어, 되게 굉장히 <laughs> 유튜브 영상 톤이 <토니쉬. 웃음> 대박 많이 먹자 대박 <웃음> <웃음> 놓고 내리는 거 없죠? 네집 근처랑은 조금 느낌이 또 다르다 그러네 여기는 좀 전화가 안돼와 <laughs> 진자서막 야장처럼 아 야장이지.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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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너무 좋은데 언니? 응, 어, 야시장 분위기 너무 좋다. 어, 사람이 많다. 그러게. 많아, 진짜. 어 리우하가 제가 알던 시내랑 좀 가까워가지고 여기 음. 그래도 관광객분들도 진짜 많이 오시고. 근데 음. 우리가 가려고 했던 루이탕은어스튜디 먹어요. 뭐 우리가 멋있다. 가려고 했던 루이탕은 사실 그 현지인분들 진짜 많이 가서 조금 외곽이야. 음. 조금 멀어. 음. 어 누가 그랬고? 나 씨, 잠깐만. 나 이거 한번 먹어보자 이거. 이거 공주소다 어때? 맛있, 분리야, 손수공어. 언니 우리 이번 선물 여기다. 언니 여기 맛있지? 멀쩡. 음, 진짜 맛있어. 이거 한 일단 하나만 사갈까? 지금? 이따 이따 올 때. 이호 이호. 어머 스판 이호. 아. 가오슝은 아, 내가 내리자마자 무슨 생각인 지 알아? 난 전생에 가오슝에 살았던 것 같아. <laughs> 아, 진짜, 언니, 그 느낌이. 개웃기다 아니, 그 있잖아. 어, 어, 있어, 언니. 여기 있어. 너무 좋아. 궁합이 맞는 거야. 허, 저거 뭐야? 육포가 저렇게 두꺼워. 육포 두꺼 같아, 육포 같아. 오, 어? 육포가 왜 이렇게 두꺼워? 어, 많이 두꺼운데? 아, 육포가 아닌 거 같은데? 야, 잠깐만. 너무 쉬운데? 네. 나는 뭐 안먹어볼래 어? 맛있어? 음, 맛있는데? 대박이다. 맥주 안주다, 맥주 안주. 아니, 이코가 육포가... 이거 소세지 먹는 거 같아. 너무 맛있다. 아 음, 바깥고. 응, 엄청 두꺼워요. 여기가 언니 싸다. 그래? 타이비에서 먹었을 때보단 싸다. 아, 아, 이거, 아, 음. 좀 이따 아, 이거, 이거 맛있는 다요좀 이따 사라 알았어. 언니 좀이다 사줄게. 네. 자 우리 네. 다른 길에 꼭 사자. 네. 음. 어 저건 아 뭔데 저건 뭔데 어 누들 맛있겠다 언니 누들 이거 이거 맛있겠다 어오 맛있겠다 이건 뭔데? 굴전이네 굴전이야 굴전 언니 굴전 먹고 스팟 런더맛있어 아, 보인다 어 여기서 샤롱 왔다 그치 샤오롱바오? 아 샤오롱바오 같아 아, 아. 오 이거 이거 맛있겠는데 어머 이건 뭐야 아니 미쳐버야겠네 어머 이거 비주얼이.. 작다. 와 이게 뭐아 청경채 들어가있나봐 안에 아 파다 네. 아, 언니가 립 먹고싶어 그래? 이건 뭔데 근데? 이거.. 쯔거시 샤머로우 그.. 대만에서 유명한 안에 채소가 들어가있대요 귀엽다 메추리알, 메추리알 오믈렛이래 와 시X 귀여워 아 먹고싶은게 너무 많은데? 아, 우리 그래. 그래, 그래. 오늘 한국에서 아, 아, 아 이거 아. 맛있더라고 아. 먹고싶어? 아. 먹을래? 아 닭날개랑 저거 너무 맛있겠는데 언니? 그래, 그래 일단 지금 사응 지금 사? 먹자 진짜 좀 매콤하니 한국인들이 좋아하게 생겼네 아예쁘 어머 너 인형이다. 인형이다 말 알아듣는데? 아, 너 인형이지 인형이지 하나씩 사가지고 우리 테이블에서 앉자 그러자 아무 테이블에나 앉아도 돼? 그걸 모르겠네 언니 <laughs> 어, <넌, 웃음> 내가 먹고 싶은 립이야 이거네 어 너무 맛있겠다 <laughs> 너무 맛있겠는데? <laughs> 아니 비주얼이 끝내주는데? <laughs> 배고파 밥을 사야 되는데, 볶음밥류를 사고 싶은 데 아, 이런 거에 볶음밥류 같이 곁들여도 맛있어. 나 사실 이거랑 볶음밥만 먹어도 되거든. 아. 그러면 그렇게 하자. 그리고 난 고구마고. <laughs> 언니, 지금 고구마뭐 사러 와 오만요, 마이비의 동시 쌀 라이브. 진짜 내취향 알지? 이렇게? 사세요. 어. 드릴게요. 근데 이게 소짜로 하자. 어, 소짜소자난안 먹어. 아, 아, 소가 먹지수어오 샤오. 아, 어, 여기 약간 음료수 맛있는 뭔가 펄 밀크티 있다. 나 밀크티 먹을래, 그냥. 나도. 그래 오리지널 펄미크티투 네. 응? 양이 엄청 많아요 아난 야시장 너무 좋아 이렇게 아 먹고 싶은 거 하나씩 어 먹는 거야 오양 엄청 많다 대박. 진짜 펄 대박 수이아 펄이 엄청 어. 많아 어, 그래. 아니 아까 넣을 때부터 펄을 많이 주시던데 아 시시 야어 이 <laughs> 이야! <laughs> 이게 60원이에요! 잠깐만 6424 2,500원이에요! 야 이거 한국에서 이거 만 원이다 한국에서. 아 근데 어디 이런 음식점에서 밥이랑 같이 먹으면 참.. 아까 그 대... 밥집 있었잖아. 거기서 먹을까? 어 거기서 고기를 그 거기서.. 근데 같이 먹어도 되냐 물어봐야겠네. 음, 이게 음식 파는 거나 음, 이 사람들 인구수에 대비 테이블이 생각보다 많진 않아요. 그건 맞아요. 어, 그래가지고 약간 갈 길을 지금 잃었어요. 음, 만질 데가 없네? 저거 진짜 나 매매 아, 매대어 아, 어, 먹을 게 없대. 지금 어머니시야. 얘더 내가, 로우. 마이 라이저도 확, 그이 넌, 이치치마. 근데, 새콤새가 음 이거 너무 좋아. 햄이랑 <laughs> 보라색. 아, 블루 파운더. 블루 파 뭔지도 모르지만, 일단 추천받고 한번 시켜봤어요. 내가 그러면 고기 팍 사올게. 좋아요. 나 이거 먼저 먹고 있어? 그래. 어? 맛있겠다. 행복하다. 그럼, 그리고. 오자 하나, 둘, 셋! 우우우우! 우와우우 우우우우! 우우우우우! 우우우우! 우우수우우 우우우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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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음 언니 펄이 너무 맛있는데? 맛있지! <laughs> <쉽지? 웃음> 아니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은 티는 되게 라이트하고 담백하거든요 사실? 티가 그렇게 진하진 않는데이 펄이 되게 진해! 아 날씨 좋아! 아 행복하다 수인아 나 행복해 그치 <laughs> 아... 고구마 볼입니다. 언니 고구마 볼을 먼저 먹어보자. 음 맛있겠다. 어 언니 그렇게 맛있는 표정 아니에요? 그냥 뭐 내가 생각한 건 아닌데, 근데 언니 스타일 아니면 내 스타일 을확률이 깨놓고. 음. 음 고구마 맛이 조금 안 나는데. 응 음, 왜이지? 냄성 좋다. 이거 다 언니 새우도 있고 다 있다. 어, 이거다. 와, 이게 예쁘다. 100원짜리. 음 이게 지금 모든 모든 다 들어간 거. 와. 그럼 언니 이거 먼저 먹자. 70원. 네, 그래 네, 그래. 네, 네. 왜냐면 이걸 먹다 먹으면 맛있어. 그래. 맛있어 어디 맛있겠다. 가서 이렇게 무조건 비싼 게꼭 맛있는지 한번. 그래 나 근데 이거 내 스타일인데 약간 담백할거 같아. 네. 아 봤네. 용다. 맛있다. 맛있어. 이거 내가 엄마가 해준밥 같아. 진짜 맛있어. 불맛도 적절히 나고 이 야채 씹히는 식감도 야채가 숨이 안 죽었어. 그게 너무 맛있고 간이 너무 완벽해요. 간이 하나도 안 짜. 아. 계란이 또 적절히 받쳐주네. 완벽하게. 자, 얘는 어떤지? 아, 얘 베이컨도 들어가 있네. 베이컨도 있고 얘는 지금 풍부해. <목소리> 오! 비싼 게 맛있다. 아유, 돈은 다 이유가 있다. 여기야. 음! 이 정도야? 장난 아니야? 빛! 이 정도다. 오! 우리나라 양념 갈비. 야 이거 진짜 양념 진짜 빈다. 맛있어. 야이 여기랑 엄 엄청, 엄청 잘 어울려. 우리 어떡해 너무 왜? 맛있어요. 언니 아니, 진짜 가오슝 맛. 맞... 어. 목부리마러 와야 되는 곳이야. 원래 너무 맛있는 걸 먹으면 방금 먹 먹은 맛을 까먹고 또 먹고. 그런데 그래 너무 맛있는 먹. 언니 안 그거 되겠네. 알아? 너무 맛있는 걸 먹으면 방금 먹은 맛을 까먹고 또 먹는데. 언니 그거 알아? <laughs> 이제 알겠어. <laughs> 오, I Love Taiwan 이거 티셔츠 사러 입을까? 입고 다니까? 귀여운데? 오 이쁘다. 나는 진짜 힙하게 입고 싶은데. 아, 아, 아유, 사이즈, 사이즈, 예, 예, 오케이. 아유. 이거 입을까? 이거 입으면 굉장히 이뻐 보이는데? 맥주 맥주 좋아하는 사람들. 어. 언니 블랙 화이트로 살까 이거? 그리고 요 라지. 요. 요. 어, 요 라지 거의. 라지. 모르겠어. 나나 나 원래 이거 금액 모르고 쇼핑하지 않는데 <laughs> 무조건 살 생각이 <laughs> 안 물어봤어요. 나 디사이즈. 아 299원. 만 이천 원? 음 근데 어. 아 근데 어뭐 음, 뭐가 음. 두개 하면은 조금 할인. 제가 양건만 양건 키이다 매매 오 오지 오빠데 오빠. 응오오 이시시. 오백 구 원인데 오5오 원에 해줬지 뭐야. <목소리> 우리 커플지 <안 목소리> 생겼어요. 어어 어, 어, 언니 티셔츠 사는 데가 있는데아아아 아. 아니 아. 아, 아. 아니. I love Taiwan 네. 없어. 어 거봐 언니 우리 싸게 산 거야 이거 봐봐 티셔츠 다 <목소리> 290원이잖아. 그러네 그러네. 우리 싸게 산 거야. 그러네. 어, 잠깐만. 어, 어. 어 진짜 말도 안 돼. 수인 씨 수인 씨 지금 많이 어깨가 처져 보이세요. <laughs> 귀여운데 심지어. 이럴 수가. 미쳐버리겠다. 대박이다. 아, 근데 어쩔 수 없잖아. 그래. 이해했잖아 아, 이뻐라, 이뻐라, 이뻐라. 어머, 얘네 너무 활발하다. 아, 어, 언니, 우리 누가 그일거 타고 가야겠다. 근데 어디 갔냐? 아니, 없는데? 어딨어? 어. 누가 그일 거? 저거 구나 지팡이 지나서였는데? 저기 있다 아밥 먹고 온다 그랬는데. 지팡 여자분 두 분이었는데. 어, 이거 맞나? 이거? 어, 여기 맞나? 먹어봐봐, 똑같나? <laughs> 맞아? 이거 하나 있다. 어 그래? <laughs> 응. 응. 나이세 라이... 세세 개! 세 여러분. 세 너무 맛있어서 맛있어. 여기 안살 수가 없어요. 응. 아, 음. <laughs> <세 웃음> 언니 그럼 소아 토아 겸스도 걸어 가자. 그래. 세 k g 3kg. 가자 가자. 미야언니나 여기 와 있어, 햄스 <laughs> 중에. 어? <웃음> <웃음> 아니 저기 나 되게 예쁜 거 맞다 수이나? 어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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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언니 여기 여기 그거야 사랑의 강이야. 와 근데 여기 너무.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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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기 진짜 예뻐. 와 진짜 <laughs> 아니, 예쁘다. 예쁘네. 보세요. <laughs> 왜 사람이 이쁜 사람을 보면 기억을 잃는다고 하잖아. 왜 사람이 이쁜 사람을 보면 기억을 잃는다고 하잖아. 마사지를 받으러 왔습니다. 여기가 저희 집 앞인데 어. 평점이 4.9예요. 제가, <laughs> 어. 제가, 응. 네. 우리가 지금 조금 충격적인 게 옷을 갈아입으라고 해서 갈아입었는데 이 바지만 주셨어요. 근데. <laughs> 그리고 이 바지가 크기 때문에 이렇게 고무줄로 음. 하라고 <laughs> 하셔가지고, 저희 좀 당황했어. 이거 안에 나시 안 입었으면 어쩔 뻔 했나. 상의가 없어요, 여러분. 어, 이거 없어. 저희가 입고 온그나시에요 음. 메리아스. <laughs> 오, 머리도 이렇게 해주셨어. <laughs> 예쁘신데요? 어, 여기 되게 엄마의 손길이다. 어, 언니도 해준다. 이런 식으로. <laughs> 음. 따뜻하다. 오. 우와. 네? 너무 따뜻하다. 오, 오. 여기가 4.9의 평점을 자랑하는 마사이 샵인데 와, 와 손을 멋있다. 대자마자 달라 잘하신다 아유, 너무 잘하신다 매일 아유, 하고 싶다 벌써요? 아 진짜 언니 너무 잘하셔 언니 잘하셔? 나 아직 아직 그렇게 힘을 주시지 않았어 언니가 조심스러운 거야 좀. 만지면 날라갈까 무슨 <laughs> 그런 말 하면서 만지면 근데, 부러질까 이게 어디가 지금 압이 오는지 아시는 분? 맞아. 언니 너무 좋은가 보다. 언니 표정이 너무 좋아. 그래 나 행복해. <laughs> 언니 너무 좋아하는 표정이야. <laughs> 금락이여라 <금방> <laughs> <laughs> 언니, 저 언니 죽는 거 아니야? 오. 여기 진짜 굉장히 전문적이야 여기 장난 아니다. 여기 진짜 오. 장난 아니에요. 어 머리. 언니 머리 어땠어? 나 진짜 마사지 진짜핵맨이 진짜 한데. 음. 진짜 넘버 원이야 내 인생에. 내가 볼때나5 0만원 나 넘게 50번도 받아봤거든요. 넘게 진심으로. 진짜 감히 말하지만 넘버 원. 나 이렇게 돈이 안 아까운 줄 그냥 여기 오려고 가오슝 와도 돼. 나는 그래. 이렇게 마사지 잘하는 데를 처음 봐요. 나 여기 좀 보여줘야 돼. 진짜 어. 나 아니 여러분 진짜 이게 내가 제 거짓말 아니고 여기가 너무 잘해요. 나는 진짜 여기 여기가 이렇게 너무 잘하기 때문에 숙소를 여기 잡은 나 자신을 너무 칭찬해 어, 이거 해, 진짜로. 너. 저희는 오늘 하루는. 1일차는 되게 알차게 마무리를 하고 <laughs> 내일 지금부터 사실 시작해도 될것 같지 않아? 컨디션이? 컨디션이 너무 좋아요. <laughs> 지금 떡상있어 컨디션이. <laughs> 오늘 푹 자고 우리 내일부터 아주 즐거운 여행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어, 슈원부시기시부시기비 <laughs> 온다. 집에 가자. <laughs> 유튜버 유튜버! I'm a master student 23. I studied in Dongsan University. Yes. Many. 나 갈래! Dongsan University? Yes. 돼지고기 국수를 먹고 바로! d o 오, 완전 로컬 느낌이야. 너무 좋은데? 아니, 여기 진짜 맛집인가봐요. 섞어서 먹어. 이거 음, 나 이거 음, 약간 고양 되는데? 고양집같아맞데